안녕하세요. 후스토리지의 기, 김지우입니다. 학교에서 볶음밥을 배웠거든요. 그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엄마 도움을 받아서 한번 불을 써보겠습니다. 어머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다. 와, 계란이 완전 노릇노릇해졌고요. 어, 어때요, 여러분? 완전 아까보다 더 노릇노릇해지고 맛있어 보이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어쩔 수 없다. 그냥 애호박도 다 넣어버렸어요. 네, 이 상태로 계속 볶으면 됩니다, 여러분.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으면 돼요. 자, 이어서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 찍고 아빠 거 좀 남겨놔야지. 저는 볶음밥 만들긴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김장환도 너무 맛있어요. 만든 볶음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집에서 꼭 해서 드시세요. 아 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